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11장 1절에서 5절을 묵상하겠습니다. 하솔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왕 요밥과 시므론 왕과 악삽 왕과 및 북쪽 산지와 긴네롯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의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르몬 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부 정벌을 마치고 길갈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을 때 북부의 하솔 왕이 이 소식을 들었습니다. 하솔은 갈릴리에서 13km 정도 떨어진 곳으로 매우 크고 웅장한 성이었습니다. 하솔 외에 다른 성읍들은 작은 곳이었습니다. 하솔은 아마도 가나안 땅의 북쪽에서 머리 역할을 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소식은 좋은 소식도 있고 나쁜 소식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솔왕 야빈이 들은 소식은 좋지 않은 소식이었습니다. 하솔 왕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의 중부와 남부 지역을 점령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하솔 왕은 이 소식으로 인해 두려움을 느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령한 성읍들에서는 모든 백성들이 죽임을 당하고 한 사람도 살려두지 않았기 때문에 만일 가나안 북부 지역도 이스라엘에게 점령당한다면 같은 취급을 당할 것이 분명했습니다. 이 소식을 가지고 북부 여러 지역에 있는 왕들을 소집했습니다. 하솔은 매우 큰 성읍이었습니다. 그래서 하솔 왕이 긴장했다는 것은 다른 지역의 성읍들도 긴장하지 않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지금까지는 중부 지역이 점령당하는 바람에 남부 지역에 대한 소식을 잘 알지 못했지만 하솔 왕에 의해 듣게 되는 가나안 남부 지역의 상황은 북부 지역의 왕들이 긴장하고 연합하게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중부와 남부 지역에서 승리한 것이 북부 지역에서는 연합의 모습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이제 더 어렵고 더 힘든 전쟁의 양상으로 흘러가게 되었습니다.
북부 지역의 하솔 왕은 남부 연합군보다 더 많고 더 큰 연합을 이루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남부 지역을 점령하는 것도 힘든 일이었는데 북부 지역까지 연합을 이루었으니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더 어려운 일이 생긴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가나안 땅의 점령은 여호수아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힘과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가나안 땅의 점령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약속한 것이었기 때문에 북부 지역의 왕들이 연합하고 아무리 많은 군대가 이스라엘 앞에 진치고 있더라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그 많은 군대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떤 어려움과 두려운 일이 생겨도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솔왕 야빈이 이끄는 연합군의 군대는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그만큼 북부 지역의 왕들이 이스라엘 때문에 긴장했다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하솔과 대적하고 하솔의 다스림에서 벗어나려고 애쓰던 북부 지역의 왕들이었지만 지금은 하솔의 인도하에 연합하여 이스라엘에게 대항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이스라엘을 이기려면 연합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진 것입니다. 그렇게 모인 병사들의 수가 너무 많아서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처음으로 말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가나안 북부 지역이기 때문에 메소포타미아와 상업거리가 있었기 때문에 말이 들어오지 않았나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말을 소유할 정도로 부유했고 전쟁 준비가 잘 되어 있는 가나안 북쪽 지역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서운 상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가나안 땅 점령은 하나님의 싸움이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많은 이들이 메롬 물가에 모여서 이스라엘과 한판 승부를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이들이 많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두려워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그들이 아무리 많아도 하나님이 그들보다 더 크신 분이기 때문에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시편 20편 7절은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과 병거를 의지하는 사람들은 사람을 의지하여 사람의 수가 많은 것을 자랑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자랑하는 사람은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의 많고 적음이 전쟁의 양상을 결정하는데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물론 사람이 많고 말과 병거가 많은 것 때문에 위축되고 염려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이 모든 것을 이기게 해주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여호수아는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가는 곳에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알고 믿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하솔 왕 야빈이 이끄는 군대보다 크시기 때문에 그의 군대를 넉넉히 이길 수 있었습니다. 열왕기하 6장 15절부터 17절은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적의 군대가 아무리 많아도 하나님이 보내신 천군과 천사의 수가 훨씬 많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스라엘의 대적들을 이기게 됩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믿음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이 우리 앞에 먼저 전쟁을 치러주십니다. 그것을 엘리사의 사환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자 엘리사 선지자가 사환의 눈을 열어 보게 했을 때 사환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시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성공에 이어 어려움이 발생했을 때가 있나요? 이런 상황이 오면 어떻게 해야 할지 방향을 잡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에게도 어려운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이런 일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도 어려운 일이 생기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나를 도우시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도록 도와주십니다. 오늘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도 어려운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도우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